겨울뿐만 아니라 냉동 보관하면 곶감을 사철 먹을 수 있죠.
근데 요즘 곶감의 당도가 엄청난 것 같아요.
그래서인지 한두 개 이상은 못 먹겠더라고요.
곶감은 해산물에 많이 들어있는 타우린 성분도 풍부하대.
아, 그 박카스에 들어있다던?
응, 맞아. 할머니의 곶감 호두잣말이는 곶감의 단맛도 견과류의 텁텁함도 해결할 수 있어요.
함께 만들어봐요.
깐 호두를 키친타올로 문질러서 지저분한 가루를 닦아내주세요.
잣도 역시 같은 방법으로 닦아줍니다.
곶감은 건시로 크기가 좀 있는 것을 선택하세요.
덜 말린 반건시는 곶감말이에 적합하지 않아요.
곶감에 꼭지가 있는 머리 쪽을 자릅니다.
곶감을 세로 방향으로 잘라 반을 갈라 쫙 펼쳐주세요.
가운데 심지 부분과 잘못해서 씹지 않도록 씨를 잘 제거해줍니다.
펼친 곶감에 호두를 세로 방향으로 두세 줄 넣어주세요.
이제 호두를 넣은 곶감을 꾹꾹 눌러가며 꼼꼼하게 말아줍니다.
곶감과 호두 사이에 틈이 생기지 않도록 잘 눌러서 마무리해주세요.
먹기 좋게 한입 크기로 잘 잘라줍니다.
이제 마지막으로 곶감과 호두 사이사이에 잣을 꼽듯이 넣어주세요.
호두처럼 잣을 같이 넣어 말으면 안 되는 거야?
안 되는 건 아닌데 칼로 자를 때 잣이 잘리면서 빠지는 경우가 있고 모양도 이게 더 예쁜 것 같아서 그래.
달콤한 곶감에다 몸에 좋은 호두와 잣을 함께 먹을 수 있는 곶감호두잣말이가 완성되었어요.
오늘 해주신 곶감호두잣말이도 맛있고 감사히 먹겠습니다.
늘 좋은 일만 가득하세요.